이번 실험은 플랫큐브 부레옥잠 실험입니다. 이번 실험은 강이나 연못에 사는 식물의 특징을 알아보는 실험입니다. 먼저 플랫큐브 별지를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열여섯 칸의 정사각형 테두리를 오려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오려준 다음 점선을 따라 접어주도록 합니다. 네, 접어서 다시 펼쳐주면 열여섯 개의 사각형으로 나누어지게 되는데, 이때 가운데 세 줄의 실선을 중심으로 세로줄을 따라 반을 접어준 다음 이 반으로 접힌 상태에서 세 개의 실선을 따라서 가위로 오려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오린 다음 다시 펼쳐주면 가운데에 홈이 파여진 상태가 되는데, 이 상태에서 맨 처음 오렸던 네, 별지의 윗부분을 준비를 해서 네, 먼저 앞면이라고 쓰여져 있는 그림을 따라 각 칸의 숫자와 글씨를 표시해 보도록 합니다. 네, 이렇게 표시를 해준 다음 거꾸로 뒤집어져 있는 글씨는 네, 도안을 마찬가지로 거꾸로 뒤집어서 글씨를 따라 적어주도록 합니다. 네, 그 다음 다시 그림을 똑바로 놓고 앞면을 모두 채워주게 되면 그 다음 종이를 옆으로 넘겨서 뒷면을 칸에 맞춰서 적어 보도록 합니다. 그리고 뒤집어진 글씨는 도안과 종이를 뒤집어서 네, 따라 그려주도록 합니다. 네, 이렇게 채워준 다음 다시 앞으로 되돌려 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 도안의 아랫부분에 있는 여덟 개의 단어들을 찾아보도록 하는데, 각 칸에 써져 있는 숫자를 모두 모아서 네 개의 정사각형 크기 안에 네, 맞추어 보도록 합니다. 먼저 일 번 부레옥잠을 만들어 보면 가운데에 세로 점선을 따라 반을 접어주도록 하고, 그 다음 중간에 점선을 따라 반을 다시 접어준 다음 위 두 칸을 아래로 내려서 네, 네 개의 칸 안에 부레옥잠의 글씨가 모두 나타나도록 만들어줍니다. 네, 이런 식으로 나머지 글자들도 모두 맞추어 보도록 합니다. 두 번째 수련 마름은 위쪽과 아래쪽을 한 번씩 접어준 상태에서 가운데 부분이 솟아오르도록 반을 접어주고, 위쪽 부분은 오른쪽, 아래쪽 부분은 왼쪽으로 펼쳐주면 수련발음이 완성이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연꽃 부들은 가운데 가로 선을 따라 반을 접어주도록 하고, 역시 가운데가 솟아오르도록 반을 접어준 다음 네, 위쪽과 아래쪽을 양쪽으로 펼쳐주면 연꽃 부들 글씨가 완성이 됩니다. 그 다음 네 번째 물수세미는 물과 수의 글자가 뒤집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뒷면에 새와 미가 서로 뒤집어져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것은 먼저 뒷면에서 윗부분을 접어 물과 수를 똑바로 만들어 주도록 하고, 이 상태에서 제일 위와 아랫줄은 위로 솟아오르고 가운데 줄은 아래로 내려가도록 만들어준 상태에서 오른쪽의 반을 뒤로 넘겨주도록 합니다. 그러면 디귿자 모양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이때 아랫줄을 뒤로 돌려서 네, 미 글자가 뒤집어지게 만들어주면 네, 물수세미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생이가래는 네, 가래 글씨가 뒤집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뒷면에 생과 이 글씨가 양쪽으로 나눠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뒷면에서 맨 윗줄을 한번 접어주도록 하고요. 네, 세 줄이 모두 아래로 내려가도록 접어주도록 합니다. 이 상태에서 뒤를 뒤집어서 가래의 글씨가 똑바로 서도록 만들어주고 윗부분을 한번 접어주도록 하면 네, 생이 가래의 글씨가 나타나는 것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검정말은 뒷면을 준비해 주도록 하고 먼저 아래쪽 반을 접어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 가운데가 아래로 구부러지도록 모아주면 네, 검정말의 글씨가 완성이 되게 되고, 그 다음 나사말은 아래쪽 한 줄을 뒤로 접어서 네, 안 보이도록 만들고, 그 다음 왼쪽 절반을 네, 뒤쪽으로 반을 접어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 가운데 부분을 오른쪽으로 넘겨서 사 글씨가 나타나게 해주고 윗줄을 네, 뒤로 돌려주면 네, 나사말의 글씨가 완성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개구리밥의 글씨는 먼저 뒷면에서 왼쪽 절반을 접어 오른쪽 반으로 만들어 주도록 하고, 네, 첫 번째 줄을 뒤로 넘기고 세 번째 줄은 앞으로 넘겨주도록 합니다. 이 상태에서 위쪽 한 칸을 앞으로 뒤집어 주도록 하고 아래쪽 한 줄을 뒤로 뒤집어 주도록 하면 네, 개구리밥의 글씨가 나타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실험은 쟁반에 부레옥잠을 담아서 준비해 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부레옥잠의 모습을 관찰해 보도록 합니다. 부레옥잠의 잎은 둥근 모양의 나란히 맥을 가지고 있고, 네, 잎 아랫부분에 동그랗게 부풀어 오른 잎자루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잎자루의 밑으로는 수염같이 가느다란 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부레옥잠은 물에 떠서 사는 부유식물로 물에 담궈 보게 되면 뿌리 부분은 물속으로 가라앉고, 네, 잎자루 부분이 물 위에 떠서 잎은 물 밖으로 나와 있는 것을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부레옥잠이 어떻게 물 위에 떠서 살아가는지 확인해 보기 위해 잎을 하나 떼어내 보도록 합니다. 네, 잎자루의 아랫부분을 잘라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 칼을 이용해 잎자루를 가로로 잘라보도록 합니다. 네, 잎자루를 자른 단면을 보면 무수히 많은 구멍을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이 구멍 속에는 네, 공기가 들어있어서 이 공기 주머니를 이용해 물 위에 떠오를 수 있는 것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 잎자루를 세로로 잘라보도록 합니다. 그리고 세로 단면을 관찰해 보면 네, 역시 마찬가지로 무수히 많은 공기층이 들어있는 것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투명한 컵에 물을 담아 준비해 주도록 하고, 조금 전 자른 부레옥잠의 가로 단면을 물속에 넣어서 눌러보도록 합니다. 네, 물속에 단면을 넣고 손으로 눌러보게 되면 네, 공기방울이 빠져나오게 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이것으로 부레옥잠의 잎자루 속에는 공기가 가득 차 있어 부레옥잠이 물에 뜰 수 있게 해주는 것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 실험은 물에 사는 식물들을 네 종류로 구분해 알아보고 부레옥잠의 잎자루 단면을 관찰해 부레옥잠이 물에 떠서 살 수 있는 이유를 확인해보는 실험이었습니다. 이번 실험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